안녕하세요. 하월시아 코리아의 하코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을 맞아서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, 일월 한 달을 보내고 오늘 이제 이월 첫날을 맞아서요. 오늘 하월시아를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하월시아 코리아를 시작하게 되어진 동기를 좀 다시 되새기면서 오늘 이 영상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처음 하월시아를 접하게 되어졌던 것은, 어, 제가 다육식물이나 이 하월시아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했고 이제 관심도 없었는데요. 이비에스에서 하는 어떤 예, 교육 프로그램 중에 이 아프리카 식물 소개하는 그 프로를 보고서 이제 알게 되어졌고, 어, 그래서 다육식물을 판매하는 그런, 음, 가게에 가서, 어, 다육식물을 직접 보고 이렇게 구입하면서 그 귀퉁이에 놓여 한쪽 귀퉁이에 있었던 하월시아, 좀 특이한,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전혀 보지 못했던 그런 특이한 형태의 이제 하월시아를 직접 눈으로 보고 하나 들이게 되면서부터 이제 시작되어졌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데 에, 보통 제가 이제 식물을 보면서 보는 재미, 보는 즐거움, 이것을 별로 그렇게 느끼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사는 곳에 마당에 이제 많은 나무들이 있지만, 어, 그런 나무들을 보면서 특별하게 그런, 음, 관심을 끄는 그런 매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어려서부터 늘상 뭐 그냥 주변에 보았던 나무들로만 그냥 인식하고 있었는데, 이 다육식물이나 하월시아는 조금 보기에 새로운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식물이었어요. 물론 이제 뭐 선인장도 그 중에 하나이지만 선인장은 제 눈에 그렇게 특별히 들어오지 않았고요. 어려서 이 선인장에 대한 뭐 트라우마라고 할까요? 선인장 가시에 찔린 아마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데, 어, 이 하월시아나 다육식물은, 어, 좀 새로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제가 이제 보게 되면서 좀 관심을 갖게 되어졌고, 그리고 그 종류가 사실 헤아릴 수도 없이 많다는 것에, 그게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또 제가 취미 생활을 시작하면서, 음, 그게 단점인 부분들이 더 많, 많더라고요. 오늘 또 새로운 또 다른 또 다른 모습들을 찾아, 찾느라고, 어, 거기에 많은 신경을 좀 빼앗기는 그런 부분들, 그리고 또 재정적으로도 여러 가지, 예, 좀 어려움이 예, 있는 것도 사실이었고요.
어, 그런데 음, 그러면서 제가 아, 식물을 키우는 즐거움, 재미, 예, 물론 뭐 공원이나 뭐 산에, 산이나 들에 있는 큰 나무를 보면서 얻는 즐거움도 있지만 그냥 내가 앉은 자리에서 그냥 작은 식물 하나를 통해서도 그런 즐-, 즐거움을 얻을 수 있겠구나. 특별히, 에, 대한민국 우리 여러 직장인 여러분들 열심히, 예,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또 열심히 사무 보시는, 특별히 사무직에 계신 분들에게 아, 이 식물을 좀 소개해드리면 좋지 않을까. 제가, 어, 짧게 직장 생활을 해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, 해가 뜨기 전에 출근해서 또 해가 진 다음에 퇴근할 때에는 뭐, 그, 그냥 직장 안에서만 생활하게 되어지면, 음, 작은 식물 하나 볼 수 있는 여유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을, 음, 제가 좀 알게 되어졌고요. 제 경험 속에서 아, 그렇다면, 음, 책상 한 구덩이에라도 두고 좀 보면서 위안을 삼을 수 있는, 음, 좀 좋은 식물이 이, 이 하월시아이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. 아, 그래서 하월시아 코리아를 통해서 좀, 예, 많은 분들이, 특별히, 예, 현대 직장인 분들이 이 하월시아를 책상 한쪽 구석에 두고 좀 키우시면 좋을까, 좋지 않을까. 그런데 사실 이천십구 년 작년까지만 해도 이 하월시아는, 에, 흔히 이렇게 접할 수, 접하기 쉽지 않은, 물론, 에, 그런 국민 하월시아라고 해서 저가의 하월시아도 많이 있었지만 좀 멋있는 품종들은, 에, 그 일반인들이, 에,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볼 그런 기회조차 갖기 어려운 그런 가격들을 가지고 있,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시장이, 음, 이제 이천십구 년에 대한민국도 무너지게 되어졌습니다. 물론 이전부터도 아마 조직 배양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많이 이 하월시아 시장이 위협이 있었겠지만 그게 본격적으로 나타난 것은 이제 이천십구 년이었고요. 어, 그런 면에서, 어, 오랫동안 한 십여 년 되는지는 하월시아 한국 시장에 올해 취미를 처음부터 시작하셨던 분들, 근 한 삼 년, 이, 삼 년 이전에 시작하신 분들에게도 큰 타격이 있-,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 백만 원 하던 것이 예, 몇만 원대로 가격이 떨어져 버렸으니까요. 어, 그 조직 배양, 그 조직 배양으로 인해서, 어, 값싼 하월시아들이 많이 이렇게 시장에 돌아다니게 되어지다 보니까, 그러면은 그 많은 개체들을 가지고 있었었던 것만큼 그만큼 또 큰 많은 재정적 손실을 실질적으로, 어, 감수하는 그런 취미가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다 보니까 사실 좀 하월시아 이 취미가 시장에서는 우울한 이천십구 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데 그것도 시장 경제의 그 논리를 어떻게 벗어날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.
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대안들을 이제 이 취미가분들이 또 예, 생각하고 계신 것들이 있는, 있다고 암-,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어찌됐건 제가 이제 하월시아 이 코리아를 시작한 취지는, 어, 누구나 쉽게 좀 좋은 하월시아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었고요. 그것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이제 현실이 이미 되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, 오늘은 이제 이 하월시아 하나를 소개하면서, 음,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, 어, 이 보통 일반적인 하월시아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좀 창을 가지고 있거든요. 맑은 창, 어, 유리 약간 알 같은 그런 얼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하나 보여드리면, 물론 이제 이미 소개해드려서 아시겠지만, 이게 옵투사와 같은 이런 개체들, 어, 이 유리알 같은 그런 이런 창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하월시아가 제 눈에 좀 특이하게, 에, 들어오게 되어졌었던 것인데요. 그런데 지금 이 영상에 보여드리는 개체들은, 어, 이런 유리알 같은 창이 없는 개체들입니다. 이걸 이제 하월시아에 속해 있지만, 음, 푸밀라라고 하는 푸밀라 속 따로 이렇게 하월시아 안에서도 이제 구분되어지는 그런 개체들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다육식물과 조금 더 가까운 그런, 어, 그런 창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. 물론 다육식물과 하월시아는 이제 뭐 엄밀하게는 조금 이, 이 자라는 기후 환경의 특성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비슷하게 키워도, 어, 자라긴 하지만, 음, 하월시아 속과 다육식물 속이 예, 조금은 이렇게 환경적인 차이가 있는데요. 어찌됐건 그, 이 하월시아 중에서 푸밀라 속에 속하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, 에, 하월시아들, 또 이런 개체들을 제 눈에 어느 날부터 이런 개체들이 좀 쏙 들어오더라고요. 그 중에서 제일 먼저 들어왔던 것이 첫 번째 있는 이 개체입니다. 어, 천사의 눈물이라는, 그, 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지는 모르겠어요. 뭐 천사가 눈물을 흘리는 형태의 그런 특이한 문양을 가지고 있어서 그랬는지, 하여튼 이 개체가 천사의 눈물이라는 개체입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제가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 개체를 구하려고 했을 때 이게 쉽게 구할 수가 없었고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 엄지손톱만한 개체 자구 하나를 구하는데도 한 십여만 원 이상 들었었던 것 같아요. 음, 그렇게 어디 농장에서 판매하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고요. 어, 그런데 제가 한 이 년여 전에 에, 중국에 방문했을 때 한 가까이 있는 이 비닐하우스 다육식물을 키우는 농장에 가서 이, 이 천사의 눈물, 이 개체를 발견하게 됐습니다.
지금 크기가 이만한 개체도 있었고 작은 개체도 있었는데요. 어, 이만한 개체의 크기가 중국에서는 좀 싸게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하나 좀 구입해 보려고 했었을 때 그때 가격이 예, 중국 음, 돈으로 삼천 위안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는, 음, 대략 그 정도 되는 거였거든요. 어, 그래서 아, 중국에서도 여전히 이게 비싸구나. 그래서 제가 구입을 하지 못하고 그냥, 에, 돌아오게 됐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작년에, 작년부터요. 지금 이 천사의 눈물이 에, 정말 놀랄만한 가격에 판매가 되어지는 것을 한국 사이트에서 이제 보고 제가 구입을 하게 된 겁니다. 이게, 에, 이 년 전에, 이 년 한 이, 삼 년 전쯤 제가 중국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는 개체였는데요. 어, 지금 삼만 오천 원 정도면 이런 개체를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아마도 분명히 조직 배양이겠죠. 조직 배양이 아니고서는 절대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고요. 아마 뭐 중국이든 어디든 조직 배양을 해서 대량으로 생산되어져서 지금 한국 시장에 풀렸을 것이고, 그래서, 어, 지금, 어, 누구든지 사실은 이보다 조금 작은 개체들 뭐 한 이만 원 선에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조직 배양은 뭐 약하다라고 이렇게 이제 옛날 취미가 분들이 조직 배양은 좀 건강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야기 많이 하셨지만, 사실 제가 직접 이, 이 개체를 들여서 키워본 결과, 물론 이게 조직 배양이 아니라면 더 좋은 일이겠지만요. 어, 조직 배양이라 하더라도, 어, 지금 예, 이 화분, 이 화분 내에 지금 담겨져 있는 흙을 제가 분갈이를 하지 않았습니다. 원래 농장에서 가져온 흙 그대로인데요. 이 푹, 푹, 흙이 지금 제가 분갈이한 흙이 한 세 배 정도는 무거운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튼튼하게, 예, 지금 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어, 보시기에도 건강한 걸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. 뿌리가 상당히 잘 내려 있다라는 것이죠. 이렇게 지금, 예, 흔들리지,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, 하월시아가 자리를 잘 잡았는지는 이렇게 좀 흔들어 보면 압니다. 아, 지금 이 뒤에 있는 개체는 좀 고가에 제가 한, 에, 한 삼 년 전 구입한 개체인데요. 아직 건강하게 자리를 잡지를 못하고 있어요. 이 흔들어 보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죠. 어, 그런데 예, 이 개체 같은 경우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, 사실은. 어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개체, 이것도 이제 이것도 같이 푸밀라 계열의 이거 이제 황제라고 이름을 가지고 있는 개체입니다. 어, 이 두 개체가 좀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씩, 조금의 이제 차이가 있어요. 무늬나 이런 형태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이 개체도, 어, 제가, 어, 이런 좋은 가격으로 올라와 있어서 같은 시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것도 상당히 지금 튼튼하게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상태인 걸 보여, 보여주고요. 어, 이 정도의 개체들, 어, 구입하시는데 크게 부담 없이, 예, 한 삼, 이, 삼 년 전만 해도, 어, 수십만 원을, 뭐 수십만 원, 거의 뭐 한 이 정도 크기면은 오륙십만 원 정도, 예, 주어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개체였는데 지금은 이만 원, 좀 더 조금만 크기가 작아도 만 원대에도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. 그런데 가급적이면, 어, 제가 추천해 드리기에는 한 이만 원 이상 삼만 원대 조금 더 큰 성체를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 작은 크기, 조금 더 작은 크기에서 이만큼의 크기로 크는데 하월시아는 좀 더디게 자라거든요. 그래도 책상 한 구석에 두고 보시기에는 너무 작은 것이 커가는 걸 보시는 것보다, 그리고 큰 개체들은 건강해서 웬만해서는 이렇게 잘 뭐 그런, 음, 병해로 인해서 죽지를 않습니다. 하월시아는, 어, 상당히 좀 생명력이 강해서요. 뿌리가 전혀 없어도, 어, 그 잘 뿌리 내리고 또 살아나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큰 개체는, 어, 잘 죽지 않고요. 그리고 또 이 정도에서 조금 더 커서 이제 대묘라고 하는, 대묘로 자라도 뭐 한 성인 주먹 크기 정도, 지금 제가 이 보여드리는 개체가 한 제 주먹 정도 크기 정도로 자라면 거의 아마 다 자라는 것일 거고요. 그 정도 자라면 이제 소위 자구라는 것을 옆에 이제 새끼를 달게 됩니다. 그럼 그 자구를 떼어서 또 번식하셔서 또 다른 개체하고 이렇게 교환해서 늘려갈 수도 있어요. 뭐 새로운 개체를 항상 뭐, 음, 직접 구입하는 것보다는, 어, 잘 키워서 자구가 여러 개 달리면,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지브라 얼룩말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지브라라고 불려지는 개체인데요. 이 개체는 제가 큰 성체 하나를, 어, 구입해서 이거 이제 자구를 떼서 지금 성장 중에 있는 것입니다. 그래도 상당히 지금 많이 컸는데요. 어, 지금 엄지손가락만한 자구를 뗐는데 지금 한 일 년 이상 키우는 동안에 조금 이렇게 큰 성체로 자랐습니다. 물론 이 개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았었는데요. 어, 예전에도. 어, 그런데 이제 지금은 더 시-, 아마 만 원대 정도면 구입할 수 있는 개체일 거고요. 좀 각각의 좀 매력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. 아, 하월시아는 이렇게 위에서 보여지는 모야, 모습도 있고 또 옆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관상미를 또 보여주기도 하고요. 어, 또 그렇게 어, 이제 분갈이를 해주다가 잎을 떼어내면요, 이렇게 또 잎꽂이를 해놓으면 이렇게 또 성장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 에, 그것은 이제 차츰 키워가시면서, 음, 좀 그런 재미를 또 새롭게 경험하시고, 어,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찌됐건 이천이십 년 하월시아, 앞으로 하월시아 시장은 이제 하월시아로 뭐 여러가지 재테크나 이런 거를 생각하는, 음, 그런, 에, 이제 시기는 지나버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미 오래전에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또 그런 재테크로 하월시아를 시작하셨고, 또 그렇게 해서 또, 음, 원하는 그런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신 분들도 있겠지만, 이제 하월시아는 뭔가 좋은 게 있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또 조직 배양으로 해서 그런 개체들이 또 자라나서 언젠가 시간이 흐르면 다시금 이제 누구나 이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국민이로, 국민 하월시아로 이렇게 이제, 에, 드릴 수 있게 될 텐데요. 좀 기다리시면, 물론, 어, 조직 배양이 아닌 그런 제대로 된 하월시아 개체의 자구, 그건 한 지금도, 어, 상당히 고가를 주어야지 또 대기를 해야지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런데, 음, 바쁘게 살아가는 직장인 분들이 그런 것들로 뭐 여러 가지 시간이나 에너지를 빼앗기시는 것보다는 당장 삶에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는 오늘 이런 식물 하나, 음, 책상 옆에 두시고 좀 위안을 삼으실 수 있다면, 예, 그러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게 이제 제가 하월시아 코리아를 처음 시작하게 되어진 계기였고요. 또 앞으로도, 음, 뭐 특별하게 그 생각의 변함은 없을 것 같고요. 즐거운 식물 생활이 좀 되시면, 어, 삶에 이 식물이 좀 활력소가 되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이 천사의 눈물, 또 이 황제, 이 두 개체, 지금 이 두 개, 개체는 지금 당장에도, 어, 시, 그 인터넷상에서 아마 그 비싸지 않은 가격에 좀 튼튼한 개체들을 구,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좀 하나씩 두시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 좀 길게 말이 많았는데요. 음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즐거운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